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토픽 투 오십사 번 쓰기 마무리 부분을 듣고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입 부분에 청소년기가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답안을 읽었고, 전개 부분에 있어서 이 시기에 주로 나타나는 청소년들의 특징에 대해서 전개 부분을 익혔습니다. 자, 오늘은 마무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의 올바른 성장을 돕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가? 먼저 답안을 살펴보기 전에 이런 걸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학교 외에 다양한 교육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가정이나 사회에서. 자, 그리고 자신과 주변의 문제와 상황 등을 생각을 해야 되겠고, 청소년의 자발적 진로 개발을 위해 청소년 상담센터나 위탁시설 등을 사회에서 마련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뭐 요즘 환경 문제가 심각하니까 자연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는 등 올바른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교육을 가정과 사회에서 마련해야 될 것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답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청소년의 올바른 성장을 돕기 위해 어떤 노력, 노력이 필요한가에 대한 답안입니다. 청소년이 건강하게 청소년기를 보내고 미래의 인재로 성장하도록 돕기 위해서는 가정과 사회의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가정에서는 청소년의 특성을 성장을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이해하고 청소년이 건강한 자아 정체성을 형성할 수 있도록 정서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다.
사회에서는 청소년 심리상담센터나 방황하는 청소년을 위한 위탁시설을 운영하는 등의 제도적 지원을 통해 청소년의 올바른 성장을 도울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도입, 전개, 마무리 부분을 잘 듣고 따라 써 보다 보면 쓰기 실력이 쑥쑥 늘어날 것입니다. 구십일 회 토픽 투 오십사 번 쓰기를 위한 준비를 어, 육십사 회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듣고 써보세요. 수고했습니다.